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참 아이러니한 이야기가 나와요. 나면서부터 소경으로 태어난 사람이 있어요. 그 삶이 너무 힘겹고 불쌍하고 처절해서 주변에서 보던 사람들이 너무 안타까우니까 예수님에게 와서 물었어요. 예수님, 이 사람이 소경으로 태어나 이렇게 처절한 불행한 삶을 살아가는 데는 뭐가 이유가 있지 않느냐? 본인의 죄 때문에 그렇습니까? 아니면 부모의 죄 때문에 이렇게 되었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이 이것은 자신의 죄도 아니고 부모의 죄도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하시는 것이다 그랬어요. 여기에 여러분 눈을 떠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찰나만 보고 판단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자, 본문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면서부터 소경된 사람이 있더라는 거예요. 이것은 인생의 운명처럼 불어닥친 불행과 같은 거예요. 나는 행복을 원했는데 불행이 찾아와요. 농사를 다 지어가지고 나락을 말려야 되잖아요. 나락을 말려야 되는데 예전에 가마니라고 했어요. 가마니 이게, 이게 멍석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쫙 깔고 벼를 쫙 펴놨어요. 농사꾼의 치명타는 가을비예요. 이렇게 농사를 지르고 타작을 다 해놨는데 비 맞아버리면 싹이 나버려요. 그러면 이게 농사 다 망치는 거지. 하늘이 너무 아름답고 높아서 있는 쌀들 다 말리느라고 갖다 다 늘어났는데 갑자기 바람이 불어서 비가 내리네. 이거 어떡하겠냐고 이걸. 하나님 무심하다고만 하겠습니까? 이런 일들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 이, 이 나면서부터 소경된 이 사람은 우리가 손가락 하나 다치고 발가락 하나 다쳐도 너무 불편한데 처음부터 보지 못한 상태에 태어나 이 어두운 삶을 살아가는 이, 이 사람의 삶의 고통이 얼마나 크겠어요. 국을 해야 되고 아이들에게 놀잇감이 되고 여기 치베끼고 저기 치베끼고 정말 불행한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이 일을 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다. 우리도 불행한 사람들을 보면 이렇게 질문, 아, 저 사람 죄가 많아서 그런가 보다. 아, 저 부모가 죄가 많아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 말할 때가 있어요. 욥이 고난을 당했잖아요. 죄 때문이가 아니고 일시적으로 사탄이가 하나님의 허락을 받고 고난을 주신 건데, 그 욥의 세 친구 중에 엘리바스, 엘리바스가 이런 이야기를 해요. 당신이 우리가 모르는 하나님 앞에서 은밀한 죄를 많이 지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니냐고 하면서 떠나가 버려요. 아내도 희망 없음을 보고 침을 뱉어버리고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고 하면서 떠나가 버렸어요. 이것은 바로 사람들이 생각할 때 뭔가 어려움을 당하면 다 죄 때문에 그 어려움을 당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것도 맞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거역하고 살아가다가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회개를 촉구하고 회개의 기회를 주었을 때 회개하면 하나님 무조건 용서하셔요. 아멘 합시다. 무조건 용서하세요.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고 잔인하게 우리아를 죽였어도 하나님 앞에서 눈물로 회개하니 하나님 그걸 용서하셨다고 그랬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큰 죄든 적은 죄든 여러분 용서, 그 회개하지 아니하면 용서 못 받고 쌓이고 쌓이면 하나님이 징벌하십니다. 그래서 인생을 길게 살다 길게 보면 점점 연세가 더해질수록 아름다워지고 부유해지고 할렐루야 축복으로 쌓이기를 원합니다. 그 뭐냐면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회개하며 사는 사람들의 모양이에요. 그런데 교만하여 교만이 딱 들어오면 회개가 안 나와요. 교만의 영은 자기 게 아닙니다. 교만의 영은 사탄이, 사탄의 영인데 딱 교만의 영이 오면 자기가 그렇게 인식하지 않으면서도 의식 속에는 자기 하나님 돼버려요. 결국은 뭡니까? 맨날 다른 사람 쳐다보고 비판하고 심판하고 판단하고 그런 사람 진짜 많아요. 옆에 있는 사람 보면 진짜 사람 같지도 않는데 지는 하나님이 되어 있어요. 얼마나 불쌍합니까? 자기 자신도 모르는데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정말 경계하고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교만의 영이 여러분을 사로잡지 않도록 항상 마음을 청소하시고 이렇게 여러분을 자꾸 이렇게 돌아봐야 돼요. 주여 겸손하게 해달라고. 그러나 그와 정반대로 그 아름다웠어도 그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려고 몸부림을 치셨어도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특별히 하나님이 귀하게 쓰시려고 할수록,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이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할 사람일수록 일반 사람들에게는 닥칠 가능성도 없고 그리고 이겨낼 힘도 없을 만큼 큰 고난들이 다가와요. 예수님이 대답하시는 거예요. 이 사람이 소경으로 태어난 것은 누구의 죄도 아니라는 거예요. 이 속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행복을 원하고 기쁨을 원하고 축복을 원하며 교회를 왔을지라도 잠시 하나님께서 주시는 여러분이 애매한 고난을 당할 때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거나 무너지거나 자빠지지 마시고 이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었음을 믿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소경이 앞을 보지 못했기에 구덩이에 빠지고 아이들에게 장난감 되고 국을 해야 되고 어두운 삶을 살았지만 그 슬픔이, 그 아픔이 예수를 원하게 된 거지. 아, 공간 부분에 보면 이, 이, 이 소경이 외칩니다. 예수야, 예수의 외칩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치다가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추게 만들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물으셨어요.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고. 예수님, 내가 보기를 원하나이다. 이게 못 보니까 보기를 원합니다라고 했겠지. No, 그거 아니에요. 있잖아요. 사람이 그 어떤 고난을 당해도 정신 살아있으면 이겨내요. 정신 죽으면 끝나는 거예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반복되는 고난과 가난과 불행을 벗어버리려고 하는 열정을 갖지 아니하고 운명처럼 받아, 받아들여 버리어 칙칙하고 어두운 곳에 영원히 살다 죽어요. 그러나 이 소경을 오늘 성경에서 소개하는 것은 태어나면서부터 소경으로 태어났기에 단 한 번도 밝음을 보지 못하고 운명이 되어버린 이 사람도 예수님 만나면 내가 볼 수 있다는 희망을 가졌다는 거예요. 교회 오시면 믿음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야 돼요. 믿음이 여러분의 가난을 바꿔야 되고 절망을 바꿔야 되고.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크리에이터, 창조주이십니다.
못하실 일이 없다 이 말이에요. 죽은 자를 살리시고 백다개를 군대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찬송은 잘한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이 전혀 없네 이러잖아. 믿어지지 않으니까 목소리가 떨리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오셔서 왜 교회가 가난해야 됩니까? 왜 성도가 가난해야 됩니까? 왜 교회가 무너져야 됩니까? 왜 성도가 무너집니까? 이유는 뭐냐면 그 안에 믿음이 없기 때문에, 열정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구원자로 보지 못하는 거예요. 최소한 이 소경은 예수님은 내 눈을 볼 수 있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믿은 거지. 예수야, 내가 보기를 원하나. 예수님이 지금까지 살아온 삶이 힘들고 괴로웠음에도 그냥 안아주면서 아이고 너무 아팠지 힘들었지 하면서 만져주면 기도해주고 띄워주면 얼마나 좋아. 주님은 정말 엉뚱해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 무조건 순종이라는 말은 내 생각이 있으면, 내 판단이 있으면, 내 기준이 있으면 결코 하나님의 기적 경험하지 못해요. 예수님이 있잖아요. 사람이 살면서 가장 모멸감을 받을 때가 언제냐면 얼굴에 침뱉음을 받으면 못 견뎌요. 여러분, 싸워도 절대로 상대와 침 뱉지 마세요. 그거 죽어요, 그거. 아멘. 죽는다니까. 그런 꼴 안 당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히실 때 제일 먼저 받은 게 침뱉음 받은 거예요. 최고 잔인한 학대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침을 뱉어서 흙에다가 뱉어서 흙을 발라요, 이렇게. 그 흙을 이겨요. 그걸 소경의 머리에다 눈에다가 발라줘요. 결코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에요. 이거 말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 흙 묻은 얼굴로 실로암 가서 씻으라잖아. 그 과정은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문제들이 너무나 많아요. 이해되지 않는 문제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냥, 그냥 선물로 보게 하시면 멀쩡하게 그냥 깨끗하게 해주면 되는데 왜 이렇게 요구하는 것들이 많을까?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능력은 내가 없어야 나타나는 거예요. 내 고집이, 내 자랑이, 내 자존심이, 내 교만이 없어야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단련은 내 고집과 내 교만과 내 자랑과 내 지식을 깨뜨리는 거예요. 다 깨뜨려 부셔버리고 주님의 성품이 스며들 수 있게. 놀라운 사실은 이 소경은 아무 소리 안 하고 씻기 들어가는 거예요. 온 얼굴에 흙투성이가 돼서 이렇게 죽고 할 때 아이들이 얼마나 놀렸겠어요. 실로암이 어디냐고, 실로암을 가면 어디냐고 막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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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로암 가서 지팡이를 놓고 씻었어. 씻는 그 순간 그 눈이 밝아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선하시다. 이 사람을 통하여 믿음이란 무엇인지 순종이란 무엇인지 가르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어떻게 하는지 가르치시는 거예요. 결과가 아름다운 거예요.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세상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늘도 보이고 땅도 보이고 바다도 보이는 거예요. 소리만 들었던 새들이 나르는 모습이 보이고 바람결에 휘날리는 나무의 우아한 잣대도 보이기 시작하고 아름다운 향기로운 꽃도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흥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막 박수 치면 소리 높여 여호와를 찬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주님 만난 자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 살다 보면 처음에는 너무 억울해요. 제가 어젯밤에 예배 드리는데 내가 지금까지 많이 당해왔던 억울한 일들이 싹 스쳐가는 거예요. 정말 이런 있잖아. 만나, 내가 한 번도 만나려고도 안 했는데, 만나고 싶지도 않은데 강도가 끼어든다? 내가요, 신문에 반도 안 썼어요. 아직 풀리면 말이 안 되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귀신 같은 사람들이 있더라니까. 근데 여러분, 지내놓고 나니까 다 하나님이 하신 찬양이 나오는 거지. 이해가세요? 노래가 나오는 거지. 때문에 여러분, 이 소경이 결국은 자기가 그렇게 그렇게 고난을 통하여 주님 만나 눈 뜨는 것을 보면서, 야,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셔. 하나님의 결과는 너무나 선하셔. 누가 억울하게 감옥 가서 자기가 하늘나라에 감옥이 와 있다는 사실도 아는 이가 없는 그 깊은 외로움 속에서 시간을 보낼 때 이 요셉이 어떤 생각을 했겠어요? 요셉이 과연 국무총리가 되리라고 누가 생각했냐고. 이 하늘나라에 자기를 기억하는 이 아무도 없는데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셔. 하나님의 사람일수록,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하나님은 우리 가만두지 않아요. 우리의 육이 녹아내리도록, 우리의 교만이 빠져나가도록 염장을 치는 거예요. 그 고통의 뼈를 찌르고 그 슬픔이 살을 에워싸고 그 슬픔이 피 흘리게 만들었어. 나는 없고 예수만 있게 만들려고. 그래서 우뚝 세워놨을 때 예수가 나타나 온 세상을 평화롭게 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단련하는 거지. 더 낮아지게, 더 겸손하게 주님은 우리를 단련하는 거죠.
때문에 우리가 내가 많은 죄가 없는데, 정말 죄가 있긴 하지, 그래도 젊은 새끼들보다는 좀 낫게 살았는데 내가 어떻게 이런 일을 당하지? 이렇게 당하지 마시고 이 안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계십니다. 이 속에 하나님이 일하고 계십니다 라고 하며 원망으로 대치면 안 돼. 불평하면 안 돼. 사람 미워하면 안 돼요. 세상 원망하면 안 돼요. 요셉처럼 입을 다물어야 됩니다. 묵묵히 하나님의 시간에 다가올 때까지. 그래서 그 어둠을 다 걷어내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쌓여있는 나의 모습을 세상에 드러낼 때까지 너의 의를 정오의 빛같이 나타나신다고 나타난 그날이 올 때까지 충분히 고난으로 우리를, 우리가 삭혀져야 돼요. 인격이 깊지 못하면, 영성이 깊지 못하면 오래 가지 못해요. 하나님 앞에 귀하게 못 써요. 잘 돼도 못 돼도 딱 항상 그 모습 그대로 있을 수 있는 성숙이 와야 되는 거예요. 목회하다 보면 안타까운 게, 좋으면 아 하다가, 나는 진짜요, 이 목회는 심장이 열 개가 돼야 돼요. 왜냐하면 진짜 생짜배기 교회 왔는데 막 붙들고 기도해줘 가다가지고 막 깨뜨리고 기도하고 해가지고 성령을 받으면 좋다고 소고기, 돼지고기, 말고기 다 사와요. 그래서 아, 목사님 감사해요, 평생을 막 이래요. 그때는 목사는 그냥 아 그냥 새소리로 들어야 됩니다. 그러다가 한 일주일 지나면 어디를 갔다 왔는지 눈 딱 까디비고 옵니다. 와가지고 딱 예배 시간에요, 쳐다보지도 않고 이러고 있다가 가버려요. 뭐, 뭔 연유인지 모른다니까. 그러지 마셔. 고난 좀 당해도 하나님 하시겠지, 하나님 하시는 일이지, 감사함으로 받으면 축복이 된다니까. 그리고 또 잘 됐다고 너무 꾸닥꾸닥 그러지 마. 너 조금만 그러다가 또 깨구리 사진처럼 또 죽어요. 잘 돼도 하나님의 것, 못 돼도 하나님의 것, 결국은 하나님은 선하신 거죠. 이해가시면 아멘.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하나님이 하시는 언제나 선하십니다. 인격이 깊어져야 돼요. 영성이 깊어지려면 깊은 수렁이 생겨야 돼요. 계곡이 깊어야 큰 산이 되듯이 우리가 여러 가지 고난을 위해서 깊은 상처가 났어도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치유받으면 그것이 매력이 되고 영권이 되고 영성이 되고 믿음이 되고 능력이 되는 거야.
이해가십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언제나 선하시다는 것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왜 우리를 그렇게 단련하느냐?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은 연속성이고 영원성이 있습니다. 즉 뭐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forever, everlasting 이런 말 단어가, 하나님은 영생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영원입니다. 찰나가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 인생을 보면서 오늘만 보고 인생을 사는 사람 되면 안 돼요. 하루살이와 파리가 같이 나르며 놀고 있었습니다. 이 두 마리가 이렇게 정이 들어가지고 파리하고 하루살이가 막 정이 들어가지고 아, 까까까까 막, 막 날아다니고 날아다니고 그러다가 저녁이 됐어요. 파리가 하루살이한테 이랬어요. 하루살이야, 내일 보자 그랬어. 그랬더니 하루살이가 하는 말이 내일이 뭐야? 왜냐, 하루살이 내일이 없잖아. 내일은 있잖아, 자고 나면 또 태양이 떠오르고 또 다른 날이 와. 그래, 나는 그거 몰라 하고 죽었대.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하루살이로 사는 사람이 있고 영원을 사는 사람이 있어요. 말세가 되면 하루살이 인생들이 너무나 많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꿈, 미래, 비전, 영성 이런 단어들은 하루살이에게 없어요. 그저 탐욕, 욕심, 배부름, 쾌락 이런 것에 취해 사는 사람들은 하루살이 인생입니다. 그냥 그렇게 살다가 멸망받아 죽죠. 우리 안에 하나님이 있는 사람은 영원이 들어와요. 영원. 내일이 들어온다고요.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그 가슴에 하나님을 두지 않는 사람들은 영원이 없어요. 하루살이로 살기 때문에 정의롭지 못해요. 정의를 말하고 공정을 말하고 공의를 말하지만 우리나라의 특허가 있잖아요. 내로남불. 이게 하루살이들의 인생을, 하루살이 인생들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영혼을 생각하며 사는 사람들 그렇게 못 살아요. 하나님을 얻으려고, 하나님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요셉처럼 사는 거죠. 아멘 합시다. 하나님 얻으려고 다니엘처럼 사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단련시킵니까? 믿음 좋은 사람일수록, 사명이 큰 사람일수록, 크게 쓰시려고 하는 사람일수록 왜 더 큰 고난을 주십니까?
그 이유는 인생은 하루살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고난 다 이겨내면 내일이라는 내일의 시간에 더 큰 영광을 주시는 거지. 하루살이들은요, 내일 소망, 희망 이런 걸 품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꿈을 가진 사람들은 내일을 품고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비록 내가 오늘 소경이 되어 숱한 고난의 세월을 살아도 언젠가 주님께 다가가 주님 만져주시는 그 손으로 다시 보게 되는 영원한 시간이 올 걸 기억하는 거죠. 우리가 살다 보면 때로는 억울하기도 하고요, 불안하기도 하고 두렵기도 해요. 그러나 시간이 좀 지나서 그 슬픔과 불안감과 두려움을 기도로 이겨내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참아내면 조금 있으면 내일이라는 시간이 다가오면 그, 그 고난의 언덕 위에 올라서 추억처럼 내다보며 하는 말이 다 하나님이 하셨어요. 그때가 있었기에 나 지금 웃고 있잖아. 그때가 있었기에 나 지금 춤추고 있잖아. 내게 주어진 내일은 아름다움이야. 내게 주어진 시간은 영원함이야. 하나님은 영원을 지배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 속으로 데리고 와서 영원과 함께 행복하게 살기 위하여 애매한 고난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의 시간이 외롭고 힘이 들어도 영원을 기다리며 인내하고 살다 보면 그 인내하고 살았던 시간이 우리를 행복한 내일로 이끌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오늘 하루살이처럼 오늘 당장의 일로 울지 마시오. 오늘 당장의 일로 절망하지 마시라고. 오늘이 지나면 영원이 온다. 오늘이 지나면 더 아름다운 내일이 온다. 내일을 기대하고 내일을 가진 사람들은 오늘을 무너지지 않아요. 쉽게 자기를 포기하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신다고. 나는 이해하지 못하고 내가 왜 울어야 하는지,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해야 되는지, 내가 이렇게 왜 억울한 일을 당해야 되는지 몰라요. 근데 시간 지나고 나면요, 다 알게 돼요. 나를 높이시려고, 아름답게 빚어가시려고, 하나님 영광을 선포하게 하시려고 하셨던 과정임을 우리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을 살다 보면 너무나 부조리한 일들을 많이 경험하게 되고 불의한 사람들 많이 보게 됩니다. 왜 하나님 저런 사람을 내 옆에 두는지 이해 안 되죠.
하지만 지내고 나면요, 그 모진 사람을 통하여 단련되고 모진 고통을 통하여 연그러지면 그 원수를 찾으려고 해야도 찾, 찾으려고 하여도 찾지 못하게 하시는 하나님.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게 하시고, 할렐루야, 원수들이 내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신다고 하셨어요. 단련 잘 받으세요. 오늘 혹시 여러분 중에도 이해하지 못하는 고난이 있거나 이해할 수 없는 아픔들이 있을지라도 이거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언제나 선하시며 이 고난을 통해 우리에게 영원, 행복한 영혼을 약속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여 오늘 하루 아주 찰지게 야무지게 믿음을 가지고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